후후, 안녕하세요. 오늘 즐거운 최강왕국 대회 드디어 건축하는 날이 왔습니다. 사실 오늘을 기다린 건 아니지만 각각의 최강왕국 대회를 한번 볼게요. 자원채집, 건축 업그레이드, 과학기술 연구, 영웅 육성, 병사 훈련, 왕국 원정, 적군을 킬하라, 자유발전. 저는 보통 채집을 합니다. 그리고 채집을 하고 그 외에는 미오픈, 영웅 대결, 챔피언 획득 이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 스케줄에 맞춰서 건축이랑 과학기술, 영웅 육성, 병사 훈련을 맞춰서 뽑으면은 이렇게 각각의 상자를 열 수 있어요. 그럼 상자를 열면은 이런 자잘한 보상부터 조금 더 내려가면은 아씨 더 보고 싶은데 여기 있다. 개인왕국 보상에서 보면은 보석이 300개, 용기훈장 100개 요렇게 있고, 제일 하단에 있는 9박스 9번째 상자를 열면 보석 2000개, 금화 1M, 최강왕국 포인트 카드, 용기훈장 400개, 1시간 건축 가속, 보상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세 번째까지 끊고 또 여섯 번째 끊고 아홉 번째 끊고 딱 요렇게까지만 하지, 한 4개째 혹은 다섯 번째에서 멈춰 있는데 이거 6번까지 못 갈 것 같은데 무리해서 자원을 낭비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 전에 버프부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버프 최강왕국 획득 포인트 100% 사용하고, 이벤트 센터에서 요때 시간을 맞추면 좋아요. 개인 군비 쟁탈전에서 저는 10분 남기고 시작을 했어요. 요거를 박스 3개를 까고 다시 이 다음 미션이 오픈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미션이 다시 오픈되면은 또 박스를 까고 하면은 동시에 여러 개를 열 수 있습니다. 자, 내 거 업그레이드를 하자. 업그레이드 요거부터 할게요. 가속 34분, 4분 땡. 네, 됐습니다. 요거 하나는 열었어요. 사실 얘를 열려고 한 게 아니라, 네, 굉장히 조금 올라오네요. 얘는 얘를 열려고 한 게 아니라 요거를 하려고 했어요. 캐슬. 저는 용 밥 좀 줄게요. 용밥을 주는 이유는 남은 건축, 어디에서 보냐? 여기서 본다. 남은 건축 업그레이드 속도를 늘려줍니다. 확인하겠습니다. 가자.
업그레이드. 자원 보충, 자원 보충, 자원 보충, 자원 보충, 또 자원 보충. 자원 보충이 쇠가 부족해서 아마 그거는 이제 다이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돌덩이 다 써. 돌덩이 다 써. 돌덩이 다 써. 돌덩이, 오, 진짜 돌덩이 다 쓰네? 그러고도 부족한가? 어, 그러네. 어씨, 일단, 어씨, 그러고도 부족하네. 아, 쇠 다 써. 쇠가 계속 부족해, 계속. 단 한 번도 남은 적이 없어. 됐습니다. 이대로 즉시 업그레이드 하면은 79,000. 쇠가 여유가 있어서, 아니, 다이아몬드가 여유가 있어서 할 수 있었어요. 64,000. 자, 이제 가속 들어갑니다. 가속 있는 거 다 써. 가속 다 써, 다 써. 쓰려고 모았어. 가속 다 써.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써. 계속 써. 쭉쭉 써, 쭉 써. 쭉쭉쭉쭉쭉쭉. 중간에 한번 확인. 나 왜 가속 아이템 쓰고 있는데 이거 안 올라가? 아, 그냥 건물 전투력 1포인트 상승으로 잡혀있구나. 건물 가속이 아니구나. 아, 갑자기 한숨이 나오네. 한숨이 나와. 7분만 끊었다 가겠습니다. 네, 기다렸다 왔는데, 아, 건물 전투력 포인트 상승이네요. 이것도 망했다. 그냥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냐? 가속, 지금 완성하면 1947개, 현재 다이아 6만개 썼! 깔끔하게 썼! 그렇지. 그리고 성이, 이거 일단 군비쟁탈전 포인트부터 먹고, 하나, 둘, 얘네들은 뭐 늘 짜잘한 것만 줘요. 세 번째 박스에서, 오, 영웅구마랑 다이아 3000개 주네요. 좋았어. 좋았어. 그리고 최강왕국은 28이면은 한 4박 5박 정도 갔을 것 같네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오, 슈퍼 소환권도 하나 줬어. 세 번째, 네 번째, 딱 5박이네. 네 번째, 다섯 번째, 요 정도. 이제 28M에서 56M까지 가려면 거의 두 배를 써야 되는데 이제 고민을 해야 돼요. 여기서 뭐 짜잘한 다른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자원지 이제 요런 것들을 업그레이드 한다거나 요런 터번 같은 거를 업그레이드 한다든가 해서 끌어올릴지, 56 밀리언까지 갈지, 아니면 그냥 여기서 깔끔하게 포기하고 다음 주에 이제 다시 또 왕국 전투를 노릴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저는 당연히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아지가 <laughs> 짖네요. 오늘 최강왕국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내일은 여기에 있는 <clears throat> 왕국 표창 과연 마스터를 할 수 있을지 자원을 때려 부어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거 못하겠다. 35,000 다이아 들어가네. 이것도 36,000 들어가고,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한다고 하면은 못해도 한 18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이아 꼴랑 6만 있는데, 야, 이건 안 되겠다. 그래도 일단 내일 할 수 있는 데까지 왕국 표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운 게임하세요. 끝.